자, 둥둥 한번 쳐봐봐.
안 내려온다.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어. 안 내려와 공으로.
자, 자연이래야 되지 안 되네.
아, 자연이 이래야 돼.
온다, 온다, 온다. 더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더 와.
끄떡도 안 해.
저쪽 가서 저 보고 저쪽. 저쪽 많이 쌓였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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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부셨어.
안 돼. 끄떡도 안 해.
근데 저쪽 이거 봐. 저쪽 많은데.
이쪽에? 저기?
어.
아.
여기 안다? 여행 잘, 왔, 잘 왔네, 아니다. 보고. 여행 잘 왔다고.
<laughs>
네, 이렇게 눈 오는데 맨날
아, 그 작대를 지대로 된 생겨가지고 해야지.
안 돼요, 안 돼.
안 돼. 딱딱해.
보고 저쪽으로 가, 저쪽으로.
그래도 아니야, 아니야.
오, 오.
어,
그래서 이거 아주 엄청 싫어하시고.
어, 어. 나도 힘들어, 나도.
안 돼, 안 돼. 찌그러질 것 같아.
아하, 눈이 엄청나게 많이 왔네요.
이거 양좀 빨리 그렇게 되는 그래?
어, 우리
오늘이 삼월 하고도 삼 일인데.
옛날에 언제서 먹었나?
일로 와봐, 가지고 일로 와봐. 일 절로 들어가 봐.
잘랐지.
지붕이 다 물어 앉게 생겼네, 이거. 글로 울러 들어가서,
내려앉지, 뭐가 내려앉아?
어?
안 내려앉아.
왜 다 내려왔어, 그거는?
아이, 그니까 안 내려앉는다고. 어디? 여기?
어, 그 물 뜨는데, 물 뜨는데, 거기, 거기, 거기. 어, 어.
아이고, 안 돼.
아니, 된다니, 왜 안 돼? 거기, 거기, 물 뜨는데.
딱딱한데 안 그러면 이게 찌그러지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씨. 힘만 들었네.
<laughs> 그 팔 운동하고 얼마나 좋아요.
아이, 팔운동이 아니야.
예?
아이,
아니, 팔 운동 하니까 되게 기분이 좋습니까?
팔운동이 아니야, 이거.
여기 우리 이쁜 아가씨는 어디서 왔어요? 예?
못난이, 못난이 할머니라고 그래, 못난이 할머니.
아, 이쁜 아가씨는 어디서 오셨어요?
못난이 할머니가 목동에서 왔어요. 우리 신혼에 왔어요, 신혼에.
어허, 요 참요. 까이꺼 집에 올 이쁜 아가씨도 오고, 맨날 까이꺼 혼자 사는데, 이쁜 아가씨도 오고 참 좋네.
응, 우리 신혼에 왔어요.
여기 있는 아가씨는 어디서 왔어요? 예?
뭐요?
장독대 만진 아가씨는 어디서 왔어요?
아가씨 아니에요.
<laughs> 아주 곱상한 이쁜 아가씨가 여기까지 집에 왔네요.
이거 다 털어버릴 거야.
그 나도요.
아이, 싫어요.
어!
털어버릴 거야.
만지지 말해, 나도.
언제까지 놔둬?
그 나도요.
냅둬. 에이, 이걸로 확,
아, 왜 그래요, 또? 왜 그래요? 그거를.
확 털어.
아, 왜 그걸 또 털라 그래요? 벌 때 나오면 어이려고. 에헤, 어이.
이거 봐, 다 곰팽이에요.
에헤.
아, 이거, 이거는 어디다가 먹어? 어?
뭐해, 그거 왜 그래?
<laughs> 왕태이, 왕태이.
봐, 이거 다 곰팽이에요.
오. 에헤. 왕태이 올 다 터네.
제비집이야, 제비집?
벌.
뭘?
장독대 위에 다 떨어졌네요.
다음에 물청소해야지 뭘.
좀 선물을 쫙 하면 되겠네. 깨끗하네. 그래도 공기가 저기에서 그런가 보지 뭐?
응?
공기가 좋아서 깨끗해 항아리가.
응, 그럼, 그럼, 그럼. 응.
우천내도 항아리 뭐 진짜 시원하다 줬어.
우, 크다, 커. 완전히 큰데요.
벌들이 그냥 여기저기 다 지어놓고.
허허, 이거 막, 몇 층이 몇 층짜리 이게. 우야, 이거 뭐, 허허.
어디 이거 해놔서 식당 좋지만 이거 해놔. 이거
우와. 왕태희 집이 한소쿨이네, 한소쿨이.
하나 오면 어떡하려고.
아니, 벌집을 다 박살내버렸네.
아, 눈이 이게 몇 센치 나왔나? 아이고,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왔는데요.
거기 많이 그만 쳐고.
아, 그래? 아, 그래?
아니, 다 버렸어. 버렸는데 또 이제 가서.
뭐 하려고?
아니, 거기다가, 저기, 세계분이 너무 무거우니까 좀 싸가라고. 못할 거야.
어디다 또 어디로 가?
이사가 집에 이렇게 조금 있을까 무거워.
아이, 그,
아, 있어. 거기도 그거.
뭐가, 뭐, 뭐?
이사 갈 때 그 이삿짐 날릴 때 하면 되지.
뭐가?
힘들게 하지 마.
아이, 페트병 뭐, 뭐, 다 버렸어.
힘들게 하지 마.
버려, 버려놓고 또 주신대. 그 참.
아니, 원래 저거 하려고 달에 저거 물 좀 받으려고.
달에 꿀, 달에 물 받으려고 모으는 거야.
아, 고소래? 아니면, 저건 뭐야?
달에 물 받으려고, 원래.
고로쇠?
응.
고리새는 없고, 달에 물, 달에. 달에도 요 많거든, 달에 나온 물.
아, 삼월 십오일에 축제에 고, 고로쇠?
예, 고리새 요 옆에 축제해.
여기 사람들 많이 와?
버리지 바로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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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걸, 뭐, 이제 들어오면 날 걸.
와요죠. 예, 곧 날 때 됐어요. 아래 지방은 났걸?
됐어, 이제, 응?
아래 지방은?
아이, 지금, 지금 뭐다 날 걸, 뭐, 그중에.
그러니까요.
앉아, 따뜻해 오는 거.
아, 근데 벌집을 왜 다 작살 내버렸어?
아, 몰라, 저, 저, <laughs> 벌을 싫어하니까 그냥 다 쑤셔가 박살 내버렸네.
아니, 그 돈 하나에 몇백만 원씩 받을 텐데.
아, 그니까요.
어, 여긴 고드름이 완전히 그냥
요 위에는 지금 다 사람 산가 봐.
이제 살다 오늘 이제 왔다가 시, 어제 이틀 쉬었잖아요. 그 아침에 지금 올라오다 지금 중간에 만났구만.
음. 음.
내려갔구만.
아, 내려가, 내려간데 뭐 하나, 요런 차 내려간 거? 예.
예, 그 만났어. 만나가 내려갔어요.
아니 저 위에. 아니 저기 이 집 말고 저 위에.
여, 여 한번 쑤셔보세요. <laughs> 아니, 아니, 쑤시지 말라는 벌집은 잘 쑤시더니 왜 또 그건 또 싫어요?
엄청 저래도 세, 세서 감각이 없어.
어.
한번 당신 쑤셔봐 감각이 있나?
아이고, 이쁜 아가씨들 그 봉당에 앉아서 있으니 아주 좋네요.
공부가 이렇게 해와 그런 거.
그러면 이거, 이거 빨아서 하면서 매, 저, 저한테 좀 봐요, 이거.
<laughs>
뭐 하려고?
차 닦으려고.
아 지금.
아, 차 닦으려고.
닦으라고 공부.
아유, 여긴 뭐, 완전 먹으라, 우.
두개 다 있어.
그래서
아, 차에도 지금 많이 있어. 몇 개 있어요, 막 그.
그잘 닦아줘.
이게
자, 여러분, 여기가 까이꺼 사는 곳입니다.
아니, 근데 빨아서 이거 이거
겨울에는
아니 그럼요.
나서.
나는
서울 집에 있다가 이제 봄 돼서 올 된장 한다 그래서 내려와 봤는데 날이 이렇게 돼서 올 된장은 틀렸네요.
지금도 있자.
아니 그럼
자, 여러분 이제 또 봄 따뜻한 날씨 되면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나는 주고, 이제 며느리들 저거 생길 때, 그러고도 지금도 있자.
그럼. 아니 가정집에서는 그렇게 많이 쓸 일이 없죠. 나도 집에서는 잘 안 쓰는데 가게에서.
아, 집에서도 많이 쓰고, 나는 집에서.
아니 그러니까 쓸 데가 없으니까 그러는데 나는 가게에서 쓰려고.
소나무는 들어와요.
지금 많이 왔다고?
<laughs>
아니, 그, 애들, 애들은 다 갖다 있었는데, 그때. 그건 쓰리, 그 머리도 못 오고, 그러면 그, 뭐,
자.